화면이 깨져 삼성 서비스 센터에 수리를 맡겼습니다. 그러나 불과 한 시간 조금 넘는 시간 동안 그 휴대전화는 악몽의 도구로 변했습니다.
최근 세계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본동 복도 세대 앞 택시는 해당 세대의 소유물입니다.
수리기사가 고객의 사진첩과 메시지를 열어보고 심지어 집으로 가져가 개인 사진을 하나하나 훑어봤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임의로 가져간 경우 절도죄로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으니 다른 세대 택배를 가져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배터리 기록에는 저녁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무려 한 시간 아홉 분 동안 사진첩에 접근한 흔적이 남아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
그는 단순한 실수라고 변명했지만 데이터는 거짓말하지 않았습니다.
최근 세계 택배 분실 민원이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여권 사진, 가족 사진, 다이어트 중 찍은 노출 사진까지 모두 훑어본 흔적이 남았고 피해 여성은 온몸이 오싹해졌다고 말했습니다.
본동 복도 세대 앞 택배는 해당 세대의 소유물입니다. 임의로 가져간 경우 절도죄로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으니 다른 세대 택배를 가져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센터는 새 휴대전화를 보상으로 제안했지만 그녀는 돈이 아니라 공개 사과와 재발 방지를 요구했습니다.
이상은 구로행복지원센터에서 안내 말씀드렸습니다.
삼성은 개인 직원의 일탈이라 해명했지만 수많은 사람들은 자신의 사진이 언젠가 누군가의 손에 넘어갈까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당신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런 일이 벌어졌을 때 단순한 사과로 용서